캐딜락의 첫 번째 전기차 리릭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이천이십삼 년 캐딜락 리릭 데뷔 에디션이라고 나와 있고요. 시작 가격이 오만 팔천 불, 육천만 원이 넘을 것 같습니다. 리릭 보시면 이렇게 디자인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보겠습니다. 내부 center fascia 디자인, Super Cruise, 기본적인 것들이 있고요. 여기 이백사십 볼트 어쩌고 저쩌고 써 있고요. 음, 한 시간 충전을 하면 오십이 마일을 갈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. 오십이 마일 갈 수 있고 십 분에 칠십육 마일 charge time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네요.
Regina approaches the all-electric Cadillac Lyriq. It's a sunny day.
광고 영상입니다.
Nah, a stormy day.
We see a close-up of the grille.
Mm-mm, an overhead shot.
She drives hands-free along the coast.
삼백 마일 이상 간다고 써 있네요.
Make it Palm Springs.
Cadillac is going electric. If you want to be bold, you have to go off script.
Experience the all-electric Cadillac Lyriq.
내부에 보시면 인테리어는 삼십삼 인치 디지털 advanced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나오네요. 스펙을 보시면 인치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크기가 팰리세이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높이는 좀 낮다고 보시면 돼요. 아이오닉 파이브 정도. 캐딜락 가동 영상입니다. Welcome light인 것 같습니다. 우와, 멋지네요. 내부 좌석 또한 심플하네요. 이거 뭐 돌아가는 것 같아 있는데 지브이 육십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